안녕하세요. 바로 선불폰입니다. 많은 분들이 어플에서 셀프 개통은 잘 접수해 주시는데 유심을 잘못 구매하셔서 다시 구매하는 번거로움을 겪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선불폰 유심 가격과 셀프 개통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케이티는 CU, 이마트이십사, 지에스이십오 편의점에서 판매하는 바로유심, 엘지는 이마트이십사 또는 배민B마트 앱에서 판매하는 모두의 유심 원칩을 구매하셔야 개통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팔천팔백 원으로 교통카드 기능이 가능한 NFC 유심입니다. 유심을 준비하셨으면 개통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케이티 바로유심은 앤텔레콤 멤버십 K망, LG 모두의 유심 원칩은 앤텔레콤 멤버십 L망 어플을 설치하시면 됩니다. 앱을 실행하고 신규 개통, 선불을 차례대로 눌러서 나오는 본인 인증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카카오, 네이버, 토스, 페이코, 패스, 신한, 국민, 삼성패스 중에서 하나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태블릿 소유자 회원번호에는 이팔구삼칠일팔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숫자 이팔구삼칠일팔을 입력하시고 김땡경이 나오는지 꼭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신분증에 나와 있는 정보를 입력하시고 번호 채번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원하는 숫자 네 자리를 입력하시면 나오는 번호 중에 원하는 번호를 예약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유심 번호를 입력하셔야 합니다. 케이티 바로유심은 유심에 적혀있는 팔구팔이삼영으로 시작하는 열아홉 자리 숫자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LG 모두의 유심 원칩은 유심에 적혀있는 모델 코드와 일련 번호를 입력하셔야 합니다. 모델 코드는 유 팔육팔공, 유심 번호는 여덟 자리 숫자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원하는 요금제를 선택하시고 사진 촬영하는 곳이 나오는데 유심 사진을 찍어주시거나 그냥 넘어가셔도 됩니다. 다음으로 이름과 사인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신청을 완료하셨으면 아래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이나 오른쪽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이름과 통신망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연락을 주셔야 승인이 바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선불폰 유심 가격 및 셀프 개통 방법을 안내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